기소를 진행한 검사들에 대한 책임을 물어야 한다 씨부리고 있는데,
이래진 씨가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 일 심 무죄에 대해 발언하는데
본 사건의 쟁점은 국가가 국민의 생명을 외면했던 범죄를 단죄하는 것인데 증거 불충분이라는 이유로 덮을 수 없습니다. 가장 추악한 범죄가 범죄를 조작 은폐하며 면죄부를 받으려 자행한 민주당의 민낯을 전 국민에게 보여준 서해 피격 사건의 이 차 가해입니다. 정청래는 서해 피살 공무원 사건과 관련한 기소 자체를 문제 삼으며 특검 도입을 주장하고, 김민석 총리는 해당 사건의 기소를 조작 기소라 했습니다. 검찰은 항소 포기를 하라고 겁박하고 이재명 대통령 또한 이상한 기소라 언급하며 기소를 진행한 검사들에 대한 책임을 물어야 한다 씨부리고 있는데, 문재인 해경의 조작 거짓 수사 발표에 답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검찰은 즉각 항소하여 실체적 진실을 밝히고 어린 조카의 한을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사법은 범죄자들의 범죄자들 살인의 가면을 벗겨서 해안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검찰의 존재 이유를 확립하시기 바랍니다. 그 어린 피눈물을 외면한 권력이라면 그 또한 범죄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세요.